뭐 여자 노예들이 어릴 때 매각됐기 때문이래요. 아이를 출산해요. 만약에 노예 부부가 A랑 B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이 아이를 주인이 시장에 팔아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노예 가족이 안정, 안정적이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배우자가 없는 노예들, 부모가 없는 노예 아이들, 그리고 자식이 없는 부모들에게 대리 가족을 제공하였다고 해석된다. 예를 들어서 어떤 노예 아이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이 아이를 낳다가 이제 돌아가셨다고 해봐요. 그럼 이 아이에 대해서 자식을 팔린 이 노예 어머니는 애착을 가지겠죠. 이런 관계까지 있었던 걸 우리가 이제 폭넓게 알 수가 있. 자, 다음으로 이제 노예 가족에 대해서도 한번 해볼게요. 가족을 하면서 노예 가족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노예 가족은 엄청 좀 비참해요. 뭔가 좀 슬픈 게 맞습니다. 슬퍼요. 근본적으로 노예가 이제 주인의 재산이라 그래요. 주인 허락 없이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것도 지금까지 한 것처럼 논문에서 흥미로운 부분들 발췌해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일단 결어, 그러니까 결론 부분 한번 흥미로운 부분 쭉 보고 정리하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구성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쭉 한번 읽어보면 법적으로 주인에게 철저하게 종속된 노예, 상품으로서의 노예에게 현실적으로 가족 생활이 허용된 거는 법과 현실의 괴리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법적으로는 노예는 결혼이 안 됐다고 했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떤 식으로든 허용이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사실혼이라고 했습니다. 주인의 허락을 받으면 사실혼을 맺을 수 있어요. 노예 소유주들이 노예들의 동거와 가족 생활을 허용하는 것은 인도주의적인 동기에서 비롯되었다기보다 인도주의적 동기가 아니죠. 노예들을 효율적으로 통제하기 위해 채택한 수단들 중에 하나였다. 영상으로 저번에 올렸었어요. 노예 소유주들은 노예들을 공포 분위기와 억압적 수단으로만 통제하는 것보다 일부 노예들에게 가족 생활을 허용하거나 궁극적으로 해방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충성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다는 걸 알고 있었다. 노예 소유주들이 잉여 생산을 추구하던 노예제 농장의 노예들은 남녀의 동거가 지극히 제한되어 있었다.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이따 볼 겁니다. 소유주들은 경제적 견지에서 적은 노동력으로 수익을 올리는 데 당연히 관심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아이처럼 노동은 못하는데 이제 소비만 하는 이런 인구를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기 부분은 좀 사소하고, 그러나 시장의 노예 가격이 저렴했다는 점과 노예 양육에 드는 비용을 감안하면 이목 노예들의 동거 비율도 높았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데, 이게 뭔 내용이냐면요. 이거는 제가 생략을 했는데 농장 노예랑 이제 유목 노예를 비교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유목 노예 부분에 제가 굳이 넣지 않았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근데 농장 노예가 좀 직관적이라서 그걸 넣었어요. 자, 그런데 이 농장이나 유목의 이 노예 소유, 소유주들이, 그러니까 농장 주인이죠. 농장 주인의 노예들이랑요, 이 도시 주인들이랑 뭐가 달라요. 이게 스타일이. 자, 도시 주인이라기보다 도시 노예라고 해야 되겠군요. 아무튼 자, 보면은 도시의 가내 노예들, 그러니까 농장이나 이목 노예들이 아니라 도시나 도시의 가내 노예들이죠. 그 여자 노예들이랑 노예 가족의 비율이 농업 노예보다 상대적으로 높았대요. 유력자의 가내 노예들은 주인의 작업장이나 상공업에 종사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비생산적인 여러 업무와 비생산적 업무, 주인의 사치를 위한 일에 종사하는 경우도 있었대요. 다시 말해 농장 노동은 중노동이죠. 중노동이라서 여자 노예 인구가 적어요. 당연히 노예 가족도 주, 이제 좀 적겠죠. 하지만 도시 노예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중노동이 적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자 노예도 좀 상대적으로 많으니까 노예 가족도 상대적으로 많다. 그래서 가내 노예 집단에는 경제적 생산성에 대한 고려가 덜 중요했다고 볼 수 있다. 그렇게 도시 가내 노예들은, 특히 가족 생활에 허용된 노예들은 그렇지 못한 노예들보다 지위가 더 나았다. 이런 관점에서 일반적으로 도시 노예들은 농촌 노예들보다 유리한 입장에 있다. 당연하죠. 근데 <laughs> 여기까지 보면은 오케이, 뭐 그럴싸하네 하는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엄청 슬퍼집니다. 노예 가족에서 태어난 자식들이 주인에 의해 매각되고 가족이 분리되어 유증되는 등 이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다시 말해 노예 가족, 노예 부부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의 소유권도 노예, 그, 그 노예 주인한테 있기 때문에 노예 주인이 자식들을 마음대로 팔아버릴 수가 있고, 그 가족들이 이제 죽으면은 그 주인 가족이 죽으면 또 분할 상속될 거 아니에요? 그게 분리되어 유증되는 등 노예 가족의 전망이 노예들로서는 통제할 수 없는 요소들에 달려 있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노예 소유주에게는 노예 가족이라는 수단을 통해 파밀리아 내에 있는 노예들의 충성을 확보하고 쉽게 통세, 통제하려는 계산이 중요했다고 생각된다. 자, 뭡니까? 결혼을 왜 시킨대요? 그러니까 쉽게 통제하려고 한다, 한다는 거예요. 가족이 있으면은 이제 노예들이, 노예들이 가족이 있으면요, 이게 쉽게 말하면 탈출도 못하고 이제 반란도 못 일으켜요. 그쵸? 볼모가 있으니까. 또한 어쨌든 결혼을 시켜줬으니까 좀 사기가 올라가겠죠? 사기는 또 올라가요. 또 충성도 올라가고. 결혼을 이용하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또한 그쵸? 아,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했지? 일단 화질이 구려지겠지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흔히 가족이라고 번역되는 라틴어의 파밀리아는요, 저번 했던 거를 좀 복습을 해보면은 일반적으로 노예 소유주의 동일한 가족에 있는 노예 집단을 혹은 노예 집단과 피해방인을 의미했다. 공식적으로 해방된 피해방인은 법적으로는 자유인이었지만 전 주인이 살아있는 경우 그를 보호자, 파트로누스로 삼아 노역으로 표현되는 의무를 일정 기간 계속 이행하거나 전 주인과 동업자 관계에서 노예 때부터 행하던 일을 계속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었다. 자, 이게 뭐냐면은 해방이 돼봤자 똑같다는 거예요. 해방해도 해방되어도 똑같다. 자유인이긴 하지만 노예들의 가족관계를 고찰하는 학자들은 파밀리아의 의미를 주인의 혈연 가족을 포함한 주인의 혈연 가족이에요. 플러스 노예들과 피해방인의 집단으로 보기도 하고 그냥 노예랑 피해방인의 집단으로 보기도 하는데 본고에선 전자의미에 따른다. 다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다 이제 주인까지 포함하는 게 파밀리아 단위로 이제 보는 것 같고. 자, 농장 노예와 도시 노예의 가족 구성의 차이. 이거 보면은 이거 아주 흥미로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자, 농업 노예들이 가족을 이루어 생활했다는 증거는 찾기 어렵다. 왜 찾기 어렵냐?
농업 노예들에 관한 사료를, 사료들에서 여자 노예들에 대한 얘기는 거의 들리지 않는다. 따라서 농업 노예들 중에는 남자 노예들이 압도적이었다고 인식됐다. 왜 그렇겠습니까? 농장 노예는 이제 압도적인 성비가 있는 이유는 여자 노예들이 농장의 중노동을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게 있대요. 농업서 저술가들의 저술들은 이런 견해를 어느 정도 뒷받침한다. 기원전 이 세기 전반의 카토가 농업서에서 모범적인 농장으로 제시한 포도 농장과 올리브 농장에는 각각 열여섯 명과 열세 명의 노예가 있었지만 꽤 큰 농장이죠. 각각의 농장에서 여자 노예는 빌리쿠스의 동거인인 빌리카뿐이다. <laughs> 이 두 농장에서 여자 노예는 빌리쿠스의 동거인인 빌리카래요. 딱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럼 도대체 이 빌리카는 뭐하는 애예요? 라고 보면은 노예 관리인인 빌리쿠스와 빌리카만 동거를 통한 가족 생활이 허용되었고, 이것도 법적 결혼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전에 말한 거예요. 법적 결혼이 아니라, 왜냐면 법적으로 결혼 못 하잖아요, 얘네는. 사실혼 관계만, 사실혼만 제한적으로 인정이 된 겁니다. 심지어 노예 관리인, 쉽게 말하면 노예장이죠. 노예장들한테만 제한적으로 이게 허용된 겁니다. 그럼 나머지 애들은 어떻게? 나머지 독신의 성년 남자 노예들의 지위는 더욱 열악했다. 기원전 일 세기 중반에 바로와 기원 후 일 세기 중반에 콜루멜라도 각각 그들의 농업서에서 빌리쿠스와 같은 감독 노예에게만 여자 노예와의 가족 생활을 허용하도록 충고하였다. 이게 뭡니까? 기원전 이 세기에 쓰여진 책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원 후 일 세기의 책에서도 비슷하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거의 한 삼백 년 동안 이랬다는 겁니다. 거의 한 삼백 년 동안. 그럼 기원 후 일 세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 감독 노예들은 보상에 의해 일에 더욱 열성적이도록 해야 하며 그들이 약간의 재산을 가지도록, 그리고 자식을 낳게 하기 위해 동료 노예들 중에서 배필을 가지도록 주의해야 한다. 그러니까 돈을 좀 가지게 하고 결혼시켜줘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아주 밑에 있는 글이 문장이 의미심장해요. 그러나 감독 노예가 어떠하든 간에 그러니까 절도를 지키게 하기 위해, 그리고 어떤 일에서든 그를 덮도록 한 여자 노예, 그를 덮도록 한 여자 동료 노예가 주어져야 한다. 이게 뭔 소리냐면요. 뭔 소리냐. 얘가 딴 마음을 품지 못하도록, 그리고 일을 잘하도록 여자 동료 노예가 주어져야지 다른 여자랑 결혼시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동료 여자 노예랑 결혼시키라는 겁니다. 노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다른 노예랑 결혼시키라는 거예요. 왜? 절도를 지키게 하기 위해. 그러니까 말 잘 듣게 하려고. <laughs> 절도를 지킨다는 게 결국 그거잖아요. 말 잘 듣게 하려고. 아까 말했지만은 노예들이 결혼하면 이제 반란도 못 일으키고 탈출도 못해요. 아무리 돈을 조금 가지기, 가지게 된다고 해도 도망을 못 갑니다. 그리고 이게 결국 보상으로도 여겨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으로 노예들을 통제하는 게 아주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고, 저런 기법이 약 삼백 년 동안 이어졌다. 최소한이에요, 이거는. 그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비문들에서는 아 요거는 뭐 쭉 보면은 아 요거까지 한번 봅시다. 농장 노예는 여자가 거의 없죠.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 이건 도시 노예 경우에요. 그 남자가 사백사십 명이었는데 여자가 이백십이 명이었다. 대략 이 대 일 비율이다. 자, 그러면은 뭐 여자랑 남자는 다른 가문들은 어떠냐? 아, 요거부터 봅시다. 농장 노예들이나 농업 노예 일반의 그것보다 훨씬 높다, 비율이. 그쵸? 농장 노예는 거, 여자가 거의 없다니까요. 그 가내 노예들이 동거를 통해 가족을 구성할 가능성도 그만큼 높았을 것이다. 쭉 보면은 이제 여기서 또 흥미로운 게 직업이 명시된 노예들의 비율을 말하는데 남자랑 여자가 각각 직업이 명시된 비율은 이제 백오십칠 대 이십, 그 리비아 가문의 비문에서는 십육 대 십팔이었대요. 자, 왜 그러냐. 이 도시 노예에서조차도 이 여자 노예들의 통상적인 일이 동거랑 출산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다시 말해 딱히 정해진 일은 없다. 정해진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결혼시켜주는 거는 노예들 붙잡아두려고 이제 수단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인도적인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이거 뒷부로 해보, 했고. 자, 그리고 위버라는 사람은 뭘 연구했냐. 노예들이랑 피해방인들의 결혼 패턴에 대해 연구했대요. 자, 여기서 이 결혼, 이 주제가 뭐냐면요. 결국에 동일한 familia 내에서 결혼하는 게 전형적인 패턴이었다. 그게 뭐냐면은 같은 집안에 있는 다른 노예랑 아, 같은, 같은 집안에 있는 단, 다른 노예끼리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집안에 있는 노예들끼리는 결혼을 잘 안 했다는 겁니다. 아까 말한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자, 보면은 어쨌든 모두 부부가 모두 노예들인 칠백 커플의 사례에서 삼백삼십육 명의 커플은 동일한 nomen을 가지고 있고 이백십칠 명의 커플은 다른 nomen을 가지고 있다. 동일한 nomen을 가지고 있다는 건 주인이 같다는 거죠. 그리고 부부 중 어느 한 편이 노예로 이루어진 커플은 백사십칠 쌍인데 이들 부부가 속한 familia를 밝혀주는 증거가 충분치 않지만 서른여섯 커플은 동일한 familia고 열 커플이 다른 familia고 뭐 blah blah blah. 이게 뭔 소리냐? 이제 노예들은 좀 더 지속적인 가족 생활의 전망을 가지기 위해서라도 동일한 familia 내에 배우자와 동거할 수 있기를 원했을 것이며 주인 입장에서도 그런 경우에 가족관계를 허용했을 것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노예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노예 집안 내에서만 결혼했다. 그나마 결혼이 허용된 경우에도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생기죠. 어? 지속적인 가족 생활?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갑니까? 지속적인 가족 생활의 전망을 가지기 위해서? 아니 그럼 가족이 당연히 지속적으로 같이 생활하지. 무슨 뭐 지속적인 가족 생활의 전망을 위해서 같은 familia에서 뭐 결혼하길 원한대. 자, 그럼 노예 가족의 생활이 불안정했던 게 뭔 소리냐. 돌아와서 편집을 잘 해보겠습니다. 자, 어머니가 노예인 경우 자식은 언제나 노예가 된다. 종모법이죠.
자, 노예로 태어난 자식들의 비율이 높은데 이는 피해방 여성의 자식들의 대부분이 해방되기 전에 태어났으니까 노예가 됐겠죠. 첫 번째, 노예 가족에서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의 자, 자식이 태어났는지 밝힐 수 있는 증거를 찾기는 어려운데 흥미로운 게 사투르니누스 가문의 묘비에서는 두 명 이상의 자식이 언-, 언급된 사례가 없다. 근데 보통 두 명씩은 낳았다고 했잖아요, 로마인들이. 근데 두 명 이상 자식을 안 낳았대요. 왜 그러냐? 노예들의 가족관계가 지속적이지 못했다. 왜 지속적이지 못했냐? 자, 전체 스물세 명의 아이들 중에서 열일곱 명이 남자아이고 여자아이는 여섯 명밖에 안 된다. 그리고 열 명의 노예 아이들 중에서 남자가 일곱 명이고 여자가 세 명이다. 그 스타틸리우스 가문의 비문에서 보이는 서-, 서른세 명의 아이들 중에서 스물네 명이 남자고 아홉 명이 여자고 노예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열일곱 명인데 여자는 세 명에 불과하다. 자, 두 가문의 노예 중 한 가족에 두 명의 여자 노예 아이가 있는 경우는 없다. 이건 아예 없대요. 쭉 보면은 어쨌든 노예들 중에서도 성비 불균형이 있잖아요. 그쵸? 자, 어쨌든 간에 출산을 계속하면은 남자아이, 여자아이가 일 대일의 비슷한 비율로 있을 텐데 보면은 대충 한 이 대일 비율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게 보입니까? 그러면은 왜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성비가 이렇게 이 대일이 되냐? 통제한 거여서 외부에서 통제를 한 거예요. 어떻게 통제한 거냐? 수잔 트레기아리라는 사람은 그 이유를 뭐 이렇게 쭉 몇 개 말해요. 여자 노예 아이들이 농촌 농장으로 보내졌거나 덜 중시돼서 비문에 기념되는 경우가 적었거나 그러니까 기록이 안 됐거나 뭐 여자 노예들이 어릴 때 매각됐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쭉 말하면은 농장, 여자아이들이 농장으로 보내지지 않았을 것 같죠? 그쵸? 여자 인구가 거의 없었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노예 가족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비율이 낮고 어린 나이에 매각이 됐다는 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아이를 낳는다. 아이를 출산해요. 만약에 노예 부부가 A랑 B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이 아이를 주인이 시장에 팔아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노예 가족이 안정, 안정적이지 못한 거예요. 그나마 남자아이를 낳으면은 좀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자아이를 낳는다? 여자아이를 낳으면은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시장에 팔리는 거죠. 자, 이건 뭘 말하냐? 주인의 입장에서 노예들에게 가족을 허용한 동기가 노예들의 재생산이 있지 않았음을 시사한다. 이게 뭐냐면은 주인이 노예들을 결혼시키고 출산까지 허용해 준 거는 노예 인구를 늘리기 위함이 아니에요. 노예 인구가 늘어나려고 할 때마다 여자아이들 인구를 줄이잖아요. 그리고 일을 좀 잘할 것 같은 남자 노예만 남기는 거 아닙니까? 나머지 여자아이들은 그나마 좀 이렇게 비생산적인 일에 투입을 해도 될 정도니까 그나마 도시에선 이렇게 유지가 된 걸 거고. 자, 그럼 안정성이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안정성 문제가. 파는 거를 좀 더 자세히 한번 말을 해보죠. 자, 노예 가족의 존재는 이제 절대적 통제권을 가진 노예 소유자에게 달려있다. 결혼 금지도 시킬 수 있었고요. 가족 분리도 시킬 수 있었고 부부에게서 태어난 자식들을 매각할 수도 있었죠. 정말 이 당시에 노예들은 살맛이 안 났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두 가지 장치가 언급이 되고 있어요. 가능한 장치인데 인도주의적 간, 감정, 현실적 이해관계가 이렇게 자식을 팔아버리지 않도록 억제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가능성인데 실질적으로 그런 가능성은 좀 낮아 보여요. 농장 경영이 더 중요하지. 이제 로슨의 연구가 또 소개가 되고 있어요. 노예 가족의 어, 아이들이 어린 나이에 다른 가정으로 매각되어 깨어진 가족들의 신뢰를 통해서 노예들의 가족에 대한 권리가 없었다는 걸 보여주었어요. 노예들은요, 가족에 대한 권리가 없어요. 아이를 낳으면은 아이를 그냥 어린 나이에 다른 가족으로 그냥 팔아버릴 수 있어요, 주인이. 이런 비문들이 몇 개가 소개가 돼요. 티투스 스타틸리우스 칼리스투스와 다수미아 하르마티온의 딸 다프네는, 다프네가 노예예요. 다프네는 한 살 때 파비우스 가문으로 양도되어 파비, 파비아 다프네가 되었다. 왜 파비아가 됩니까? 파비우스 가문의 이름을 받은 거예요. 그 노멘을 받은 거예요. 그렇죠? 비문은 노예 가족의 어린 딸이 다른 가정으로 매각되었고 해방되어 새 주인의 씨족명을 얻었음을 보여준다. 이런 비문도 있습니다. 아우렐리우스 미론과 암미아 파멜레의 딸은 부모의 가정이 아닌 다른 가정에서 열한 살에 죽었다는 비문도 이제 노예 가족의 딸이 어린 나이에 다른 가정으로 매각된 신뢰를 제공했다는 겁니다. 부모의 가정이 아닌 다른 가정에 옛날에 옛날 일정에 거의 높은 확률로 태어나자마자 아마 매각이 됐을 거고 열한 살에 성인이 되기 한참 전에 엄청 어린 나이에 죽은 겁니다. 부모가 자기 가정에 있는 것도 아닌 아이가 죽은 모습을 보면 아주 슬펐겠죠. 이런 사례가 뭘, 뭘 보여주냐. 노예들과 피해방인들의 동거를 통한 가족생활이 일시적 현상이었다. 여러분, 노예들은요, 가족생활이 일시적이에요. 아주 불안정합니다. 부부가 되어서 자식을 낳았다고 해도요, 자식과 함께하는 시간이 뭐 길면 뭐 일주일, 뭐 진짜 길면 일 년일까요? 진짜 길면? 일 년만 이 부부와 자녀가 있는 가족 유지가 되는 거지, 일 년 뒤에 이 딸이면은 매각이 돼서 팔리는 거고 부부, 부부만 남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되도록이면 아이를 두 명 이상 안 낳으려고 했겠죠. 아까 그런 맥락으로 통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되도록이면 또 아이를 안 낳으려고 했을 겁니다. 아이를 힘들게 낳았는데 아이가 팔리면은 너무 슬프잖아요. 어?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아, 진작 이렇게 할걸. 아무튼 이거를 이렇게 좀 더 오케이. 이거는 뭐냐면은 동료끼리의 동료, 아니 노예끼리의 동료애를 말하고 있는 건데요. 파밀리아 단위의 또 다른 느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들은요, 그 가족에 대한 권리가 없어요. 하지만 자기들끼리 동료애는 가지고 있고 이걸로 서로를 위로하며 산 겁니다. 한편 플로리는 노예 가족이 안정적이지 못하였다고 보면서 그 대신 동일한 파밀리아에 속하는 동료 노예들이나 동료 피해방인들 전체가 전체가 서로 집단의식과 공동체의식, 우애의 가족적 감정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을 강조했다. 가족적 감정까지 가졌대요. 다시 말해 생물학적 가족은 일시적인데 자기들끼리의 이 뭐야 동료애적인 가족에는 오히려 고향이 된 거죠. 자기들끼리 부, 이제 부둥켜 살아야 되니까 그랬을 겁니다. 자기들끼리 열심히 살아봐야죠. 같은 파밀리아의 구성원으로서 함께 노예 상태를 경험하는 동료 노예들과 피해방인들은 서로를 가족 구성원으로 간주하게 됐고, 공동적인 예속 상태에 있는 자신들의 관계를 친척 관계처럼 생각하였다는 것이다. 의미심장하죠. 그래서 동료 노예들과 피해방인들이 동료가 죽었을 때 매장하고 비를 세워 애도한 예들에서 그 증거를 찾는다. 그러니까 노예들이 죽으면은 노예들끼리 서로 비석을 세워주면서 애도를 해준 거예요. 파밀리아는 노예 유족들에게 동정적인 가족 집단이 되었을 뿐 아니라 동정적인 가족 집단이에요, 파밀리아가. 그리고 배우자가 없는 노예들, 부모가 없는 노예 아이들, 부모가 없는 노예 아이들, 그리고 자식이 없는 부모들에게, 자식이 팔린 거죠. 자식이 팔린 노, 부모들에게 대리 가족을 제공하였다고 해석된다. 예를 들어서 어떤 노예 아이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이 아이를 낳다가 이제 돌아가셨다고 해봐요. 그럼 이 아이에 대해서 자식을 팔린 이 노예 어머니는 애착을 가지겠죠. 이런 관계까지 있었던 걸 우리가 이제 폭넓게 알 수가 있는 거죠. 흥미로운 거고. 노예들의 결혼은 파밀리아 안에서 발생했으며, 왜냐, 왜냐면은 같은 파밀리아 안에서라도 결혼 생활을 해야지 그나마 좀 오랫동안 결혼 생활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결혼이 남녀 노예 간의 별도의 고요한 관계를 확립시켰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파밀리아 집단 안에 있는 두 노예 간의 제이의 추가적인 관계일 뿐이었다. 플로리는 법적으로 인정되는 가족을 형성한 동거하는 피해방인들이 여전히 자신들을 또 다른 사회적 집단인 파밀리아의 구성원들로 인식했고 여기에 속하는 걸 매우 중시해서 그 사실을 가족의 비문에서 기념했다고 말한다. 쉽게 말하면 피해방인이잖아요, 얘네가. 해방이 된 다음에도 해방이 됐어요. 노예에서 해방이 됐음에도 예전에 노예에서 같이, 노예로서 같이 일하던 동료들 있잖아요. 이 동료들과 집단의식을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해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동생활이 상호간의 애정과 공동체의식을 함양했고, 특히 노예가족 생활의 잠재적인 불안정이 파밀리아라는 보다 넓은 범위에서 가족적인 유대를 고무시키는 역할을 했을 것이다. 이런 것도 약간 웹툰이나 소설로 만들어 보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그쵸? 슬픈 얘기도 많이 나올 거고 즐거운 이야기도 많이 나올 거고. 그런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볼 슬라이드가 예, 또 가져온 게 아주 잦았던 노예 가족의 이별, 여기까지 말하고 이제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아, 좀 슬라이드를 좀 더 순서를 잘 맞춰볼 걸. 슥슥슥 하다가 라노벨도 좀 슬픈 느낌으로 만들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노예들끼리, 그러니까 각각의 다른 지역에서 팔려온 노예들이 있는데 이 노예들끼리 서로 썸 타고 투닥투닥거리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도 만들다가 얘네가 결혼했어. 결혼했는데 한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팔려, 팔려나가. 여기에 대해서 서로 이제 슬퍼하고 또 기쁜 일 있으면 서로 이렇게 위로해주고 가족처럼. 유님 안녕하세요. 가족사, 일상사 다시 한번 해보고 있어요. 좀 보충해서. 설날을 맞아가지고요. 그 이쪽이 좀 사람들이 좀, 좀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언급을 안 했던 거를, 왜냐면 자료가 있으니까 자료 다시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대신에 피피티가 좀 부실하긴 해요. 급하게 하거나 막 앞뒤 순서도 좀 안 맞춰져 있는 느낌이 들고. 아무튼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이거 하고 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노예 가족의, 가족의 안정에 대한 가장 큰 위협은 역시 노예 가족의 구성원을 분리시켜서 매각하거나 주인의 상속인들에게 유증하는 경우였다고 생각된다. 아까 말했지만 아이가 태어났을 때 바로 매각해서 팔거나 아니면 주인이 사망한 다음에 이제 유증되어 가지고 이제 뿔뿔이 흩어지는 거죠. 주인의 상품이죠, 노예는. 그러니까 매각될 수 있고, 또 노예는 물건이니까 유산의 일부잖아요. 상속인들에게 분할돼서 이제 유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제적 이해관계에 따라 매각할 필요가 있으면 언제든지 노예들의 가족관계를 무시한 채로 매각이 됐을 거예요. 그렇죠? 기원 후 일 세기 말과 이 세기 초에 활약한 풍자시인 유베날리스는 티부르에 위치한 자신의 농장에서 살던 노예 가족의 한 소년이 부모로부터 매각되어 로마에서 간의 노예가 된 경우를 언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노예 가족의 불안정을 설득력 있게 설명한 학자는 브래들리다. 그는 주로 로마 지배하에 있던 이집트에서 나온 파피루스 자료들에 입각해서 이 점을 설득력 있게 설명했는데 이집트의 자료가 있었나 봐요. 삼 세기 말의 한 파피루스는 한 남자가 두 가족을 거느리고 살다가 죽은 경우에 재산 상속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부장이 하나 있는데 가부장이 두 가족을 이끌고 있었던 거예요. 그는 첫째 부인과의 사이에 두 명의 자식을, 두 번째 부인과의 사이에는 다섯 명의 자식을 두고 있었는데 유언장에서 어떻게 말하냐? 자식들에게 네 명의 노예들을 균등하게 분배하도록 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첫째 가족의 두 명의 자식들에게 두 명의 노예가 분배되었고 또 다른 두 명의 노예는 다른 다섯 명의 자식들 중에서 연상의 두 형들에게 귀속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부장이 노예가 네 명 있었는데 이 네 명의 노예가 각각 A 집안에 두 명, B 집안에 두 명씩 균등하게 분할 상속됐다는 거예요. 네 명의 노예 중 세 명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며 스물다섯 살의 여자 노예와 열 살 난 그녀의 딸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 이것도 슬프죠. 노예 모녀는 새로운 소유주들에게 유증되는 과정에서 분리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 네 명의 노예 중에 스물다섯 살의 어머니가 있고 열 살 난 이 딸 노예가 있는데 스물다섯 살짜리 어머니 노예랑 열 살짜리 딸 노예가 분리되어 버리는 거예요. 유상 상속 때문에. 그리고 일 세기 중반의 한 파피루스 문서는 어떤 노예 소유주가 죽었을 때 그의 여섯 명의 자식에게 열여덟 명의 노예들이 분배되는 것에 대한 기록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노예 중 다섯 명은 상속인들의 아버지가, 나머지 열세 명은 어머니가 소유하고 있었다. 쭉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죠. 그 소유주가 죽었을 때 노예들이 상속자들에게 유증되는 과정에서 가족관계가 깨지기 쉬웠고 그만큼 노예 가족이 불안정했다. 노예 가족은 크게 두 가지로 불안정한 거예요. 첫 번째는 이 자식이 팔릴 수 있고 물론 부모들도 팔릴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이제 유증되는 과정에서 이제 헤어지는 겁니다. 당시가 수명이 사람들이 수명이 길지가 않아요. 수명이 짧아요. 그 가부장이든 주인이든 한 마흔 살에서 쉰 살이 죽으면은 이때 뭐 여자 노예가 스물다섯 살, 남자 노예가 한 서른 살, 아들이 한 열 살 정도면은 바로 그냥 헤어지는 거죠. 이런 슬픈 이야기들이 있는 거고.
이런 것도 뭔가 소설이나 이런 걸로 쓰면 좀 재밌는 이야기가 나올 텐데 제가 지금 소설 쓸 여력도 없고 웹툰은 하려다가 망하고 막 그래서 다 기획이 안 되고, 아무튼 그래서 아까 전에 그 돌아가신 분들, 이 비석을 남겨주신 분들을 이렇게 상봉시켜드리는 그런 <laughs> 기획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했어요.